님이 친구 부탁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라고요? 아닙니다. 님은 그냥 명령을 잘 들어주는 호구 새끼인 거예요. 친구들 어서오고 안녕 서까남이야. 오늘은 인간관계가 어떻게 꼬이는지 그리고 인간관계 개같이 멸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해주려고 해. 바로 시작해보자. 인간관계가 꼬이는 여러 이유가 있지만 사실 큰 것 중 하나가 바로 부탁을 들어주는 거야. 사실 말로만 부탁이지 명령인 경우가 많거든. 아니 뭔 개소리냐 할 수가 있는데 인간은 태초부터 주인과 노예가 있었고 노예는 주인의 명령을 받으면서 살아왔어. 그런데 현대사회가 되면서 눈에 보이는 신분제 계급사회가 없어지고 인권이니 인간의 존엄성이니 하면서 말로는 평등한 사회가 됐잖아. 그래서 이제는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 나한테 명령을 부탁의 형식으로 하기 시작해. 그러니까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남에게 일을 시키는 방법이 더 교묘해지고 세련되게 바뀐 거지. 그러나 그게 나에게 무엇인가를 시킨다 라는 본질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어. 회사 사장이 님들에게 아이고 땡땡씨 미안한데 어쩌지? 일이 많아서 오늘은 야근 해줘야겠어 라고 말했다고 치자. 이거 말투는 우리 집 강아지 털처럼 부드럽지만 사실 일 안 하면 너 좆된다라는 명령하고 큰 차이가 없잖아. 그래서 사람을 잘 다루는 리더들이 굉장히 세련된 형태로 부탁을 잘하는 거야. 아마 물론 진짜 필요해서 간절한 상황에서 부탁을 하는 경우도 있지. 예를 들어서 강도가 나를 두들겨 패고 있는데 내가 주변 사람에게 도와주세요, somebody help me 라고 부탁한다고 그게 내가 명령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런데 이런 경우는 물론 존재하지만 우리의 인간관계에서 부탁을 가장한 명령이 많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팩트야. 그래서 우리는 정상적인 부탁과 정상적이지 못한 반복되는 부탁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하는 거고, 문제는 갑을이 명확한 직장 상사와의 관계에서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게 아니란 거지. 사실 친구 관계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더 큰 일인 거야. 직장 상사야 원래 나한테 명령을 내려도 되는 정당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 님들도 그 권위를 인정하잖아. 그런데 친구 관계는 기본적으로 평등을 지향하거든. 하지만 슬프게도 현실은 아무리 친구 관계여도 백 퍼센트 평등한 이상적인 관계는 잘 없어. 친구 관계에서도 일 퍼센트라도 더 영향력이 있는 갑이 있고 그렇지 못한 을이 있기 마련이거든. 조금이라도 무리해서 말빨이 더 잘 먹히고 사람들이 더 잘 따르는 인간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그런데 나보다 좀 잘난 친구가 나한테 계속 부탁을 자주 한다? 이거 데프콘 상황이야. 조선시대로 치면 속보, 봉화에서 연기가 세 개 올라옴, 왜구 침입함, 뭐 이런 상황이라고. 한두 번이야 뭐 상황에 따라 부탁할 수도 있지. 그런데 계속 이놈이 나한테 부탁하는 건 내가 부탁을 계속 잘 들어줘서일 거 아니야. 이제는 이미 프레임이 잡혀버려서 얘가 부탁하는 걸 들어주는 게 당연해진 거야. 또한 부탁하는 애도 이제는 부탁하는 게 하나도 안 미안하고 들어줘도 하나도 안 고마움. 일명 고마운데 고맙지 않은 상황이 된 거야. 이게 뭔 소리냐면 말로는 고맙다고 건성 대답하는데 실제로 속마음은 안 고마운 거지. 내 경험을 말해보면 오래전에 내가 좋아해서 잘 도와준 친했던 동생이 한 명 있어. 그냥 애가 착하고 남자답고 나를 잘 따르니까 좋은 마음에서 얘가 부탁하면 웬만한 거 다 해줬다고. 이 녀석은 쥐뿔도 없는 녀석이라 내가 뭐 덕보려고 한 건 단 일도 없어. 그런데 재밌는 게 뭔 줄 알아? 우리 둘 간의 관계에서 굳이 따지자면 나는 명백하게 갑이었고 얘는 을이었어. 당시 내 한마디면 얘는 그냥 밥줄이 날아갈 수도 있는 그런 처지야. 그런데도 부탁을 계속 들어주다 보니까 얘가 갈수록 안 고마워하고 나를 대하는 태도가 선을 넘고 건방져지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 원인을 생각해봤는데 원시시대부터 우리는 내 명령을 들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인간을 나보다 약자라고 생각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친구의 명령 같은 부탁을 자주 들어준 것이 이 친구에게 무의식적으로 내가 약자라는 시그널을 주게 된 거더라고. 이렇게 갑과 을이 명확한 상황에서도 갑이 호의를 베풀고 그게 반복되면 을이 은근히 갑을 족밥으로 보기 시작해. 이게 인간의 어쩔 수 없는 무의식적인 본능이라고. 을이 갑한테도 그렇게 느끼는데 갑의 부탁을 을이 잘 들어주면 어떻게 되겠어? 나중에는 부탁하던 말투도 바로 명령으로 바뀌게 된다고. 그나마 직장에서 이런 일을 당하는 거야 이해라도 되지만 친구 관계에서 이런 병신 호구짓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야. 물론 여러분은 내 말이 부탁을 들어주면 안 된다 라는 단순한 뜻이 아닌 정도는 알 거야. 내 말은 부탁이 반복적으로 일어나선 안 되고 또 상대의 부탁을 내가 두 번 들어줬으면 최소 나도 한 번은 부탁을 할 수 있어야 그나마 정상적인 관계란 뜻이지. 그리고 무엇보다 부탁이라는 형식이 사실 본질적으로 명령의 요소를 내포하고 있지 않은가에 대한 성찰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야. 통찰력이 있는 석가남의 이야기를 듣고 싶으면 서까남 카톡방으로 오면 돼. 구독 옆 가입 버튼 눌러봐. 아이폰 유저는 피씨로만 가입됨. 오늘은 여기까지.